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빌런 매치. <laughs> 아니 잠깐만, 야 아니 잠깐만, 야 진짜. 그니까 저 새끼 학습 능력이. 야! 아, 공무원 했으면 아이 그만들. 아, 진정하시고, 예. 아, 패드립만 하지 말아주세요. 예, 부탁드립니다. 경기 또 시작됐고요, 여러분들. 자, 공시생씨 위치에 있는 진영. 어? 실수. 아유, 야, 근데 진짜 99승자의 이제, 야, 약간 타격 능력이 생각보다 상상 이상이고, <coughs> 어휴, 진짜, 이게 티키타카가 장난이 아니네요. 너 솔직히 구독하고 몇 개 하면 내 영상. 야, 근데 이게 진짜 최단 기간 끝날 수도 있겠는데? 어? 잘 때 들어. 와, 근데 서로, 야, 그래도 또 리스펙도 나오네요. 서로 리스펙도. 야, 생각지도 몰랐네. 구독을 안 해놔서. 아니, 나 불면증 있는데 니 거는 잠시만. <laughs> 게임이 존나 야, 이거 근데 공시생씨, 이거 뭐 목소리도 나오고 그랬는데, 아니, 이거 씨, 나 회사 들키면 어떡하려고. 우리 회사 관계자분들 진짜, 혹시라도 만약에 알게 되신다면 진짜 넓은 아량으로, 이분 진짜 좋은 분이거든요. 그리고 막 진짜 저한테 막 고민 상담도 하고 그랬던 이제 빌런이기 때문에 좀 잘 좀 대해주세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아, 잠깐만. <laughs> 이런 얘기하는 중에서도 욕하고 있어.
아, 야, 쉴드를 쳐줄 수가 없네. 어? 야, 근데 타고리도 여러분들 그거 아십니까? 타임이즈골드 이 친구도 그 명예사원인가 그겁니다. 그 뭐 우수사원 해가지고 뭐 근속도 있고 진짜 이 친구도 진짜 타고리도 진짜 열심히 사는 친구들이거든요. 근데 확실히 직장인들 이 친구들은 막 술, 담배 막 이런 것도 별로 안 좋아하는 친구들 같은데, 그러니까 이제 확실히 약간 게임에서 스트레스를 푸는 게 아닌가, 에? 게임에서 이제 스트레스 푸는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야, 이거 정신 못 차립니다, 이거 공시생씨. 자, 이거 뭐 어디 질럿이 계속 때리는 소리가 들리거든요. 자, 공시생씨 여기서 지금 게임 말려요. 야, 이거 근데 첫 판만 진짜 되게 그럴싸하게 잡고 지금 뭐 거의 샌드백급으로 지금 두들겨 맞는 이제 아유 불러주면서 질럿이 근데 숨어 있다라는 거예요. 자, 질럿이 지금 숨어 있다라는 거고, 자, 여기서 만약에 드론이 나온다면 당황스러울 수밖에 없죠. 자, 공시생씨 지금 약간 좀 지금 줏대가 없어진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 자, 약간 소강 상태로 접어드니까 오히려 채팅 칠 때가 조금 더 정신을 부여 잘 잡고 선방을 칠 때가, 그럴 때가 이제 좀 정신을 약간 좀 잘 부여잡고 게임했던 것 같은데, 지금 오히려 채팅이 없으니까 본인의 미천이 다 드러나고 있어요. 아, 야, 드론 한 마리까지. 공시생씨 히드라? 자, 보는데 질러 갑니다. 질러 갑니다. 질러 가요. 질러 가요. 질러 가요. 질러 가는데, 자, 지금 저글링, 야, 근데 저글링 나와서 이러면 잡아먹으면 되죠? 이번에는 쉬지 않고 채팅으로 싸웠기 때문에 이번에는 쉬지 않고 그냥 게임으로 싸우겠다. 야, 잡아먹습니다, 이거. 잡아먹으려고 왔어요. 야! 근데 또 컨트롤로 어느 정도 또 피해를 최소화해주려고 하는, 자, 99승자인데, 아름답게 먹혔습니다. 야, 공시생. 공시생 바로 또 도발. 자, 바로 조금 살만하다 싶으니까 바로 또 도발 들어갑니다. 채팅 상금이랑 게임 상금을 이제 나눠놨지만 둘이 진짜 너무 박빙이에요. 너무 박빙.
지금 아무 말도 못하고 있죠. 지금 99승좌 약간 좀 후달린다라는 거예요. 후달린다. 하지만 여기 저글링 또 잡아주면서 한번 그래도 용기를 내서 밖으로 나옵니다. 게이트웨이 또 늘려줬고. 근데 잠깐만요. 공시생씨? 자, 여기 히드라가 두 마리밖에 없어요. 이거는 야, 잠깐만, 위험합니다 이거. 와, 근데 이것도 쫄아가지고 빼요. 자, 99승좌 쫄아가지고 빼는데, 아, 정면 쪽도 지금 다시 한번 들어오는데요. 정면 쪽도 막히고, 야, 셋이도 막히고, 야! 공시생씨? 자, 근데 질러 한번 더 들어오죠. 이건 좀 강력합니다. 이건 좀 강력해요. 야, 근데 심시티가 진짜 기가 막힙니다. 여기 또 와요. 여기 또 오는데 이거 잡아먹겠다. 이거 잡아먹을 수도 있어요, 이러면. 아니, 야, 이거 멘탈적으로도 지금 막 약간 흔들어지는 그런 느낌인데, 멘탈적으로 쪼개고 있으니까 이제 99승좌 입장에서는 열 받는 거예요. 아까까지만 해도 내가 이겼다 이런 생각도 했을 거거든. 두 게임 너무나도 쉽게 잡았기 때문에. 아, 지금 발등에 불똥 떨어졌어요. 자, 봤어요. 아칸 있는 거 봤어요. 뮤탈입니다. 자, 이거 근데 조심해야 돼요. 자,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지금 뮤컨 잘못하다가 진짜 똥 제대로 싸는 거거든요. 자, 나왔고 이제 본진에 포토캐논 한 개인 거 확인했으니까 본진으로 달립니다. 자, 이거는 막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막을 수 있다라는 거. 공시생씨 달립니다. 자, 공시생씨 달려요. 달려요. 야, 뭘, 상황 판단은 아주 베스트 나이스합니다. 들어갑니다. 아, 들어가는데 막을 게 없어요. 막을 게 없어요. 자, 아까 어쩔 수 없이 빼주고 zealot으로 뭐 가보려고 하는데 막히고. 자, 야, 공시생씨. 아까 뭐 작당모의, 저보고 뭐 작당모의를 했다 그러는데. 자, 근데 공시생씨. 자, 뮤탈 이거 정신 차리면서, 야, 또 살려줍니다. 야, probe 제거까지. 야, 기가 막힌데요. 이거 99승 갑자기 좀 이거, 등골이 오싹해지죠. 등골이 오싹해집니다. 이러면서 공시생씨 달려요. 뒤에 이들아 달립니다. 공시생씨 달려요. 자, 공시생씨. 자, 달리는데 이거 스톰을 뿌려도 한계가 있죠. 어느 정도 한계가 있는데 뒤에 병력이 너무 많아요. 너무 많습니다. 공시생씨 그리고 미네랄 1000 돌파까지. 자, 정면에만 그냥 집중을 하겠다라는 건데, 공방 투어 그리고 또 빌런 매치에서는 어느 정도 수준이 비슷한 사람들끼리 제가 붙이는 거기 때문에 절대 방심을 해서는 안 됩니다.
어? 자, 근데 공시생씨도 약간 좀, 자, 방심했나요? 야, 병력이 약간 좀 요실금처럼 새는데, 인구수 차이가 약간 납니다, 이거. 아, 이거 본진에 zealot 언제 들어갔나요? 본진 zealot 4kill? 자, 이것 때문에 약간 공시생씨가 정신 못 차린 것 같은데, 아니, overlord를 무슨 165까지 뚫어놓나요? 이거 뭐, 어? 자, 근데 이거 한번 시계 들어갑니다. 이거 근데 공시생씨 막아줘야 되는데, 이거 히드라 다 땡겨 와야 돼요. 이거 한방 강력해요. 99승좌는 지금 현재 또 본인의 특성답게 처음에 도발한 거 이외에는 현재까지 한마디도 열고 있지 못합니다. 주둥이를 한마디도 열지 못한다라는 거는 정말 많이 후달린다. 나 이거 이겨야 된다. 여기서 지면은 어쨌든 채팅 상금도 중요하지만 나는 명예가 더 중요하다. 약간 좀 명예욕이 조금 더 앞서는 99승자인데요. 자, 공시생씨 이거 이제 슬슬 한번 잡아 먹어줘야 되거든요. 잡아 먹어줘야 되는데, 에? 병력 셉니다. 공시생씨. 자, 지금 전투에서 아니 차이가 많이 나요. 자, 전투 차이가 많이 나는데 여기 뒤에 이거 지금 히드라 또 놀고 있고. 자, 이깁니다. 이거 99승자가 99승 빌런이. 자, 일단 한방 싸움 이겼어요. 대승 거뒀습니다. 대승 거뒀어요. 자, 이거 너무 병력들이 좀 약간 낑낑댄 감이 없잖아 있고 뮤탈이 같이 섞여 있다 보니까 뮤탈이 아무것도 못했어요. 뮤탈이 오히려 마이너스 행동이었습니다. 자, 근데 뮤탈을 여기서 또 찍는다고요? 자, 막아줘야 되는데요. 병력들 여기서 또 멈추고 있고, 자, 셋이 날아가고. 야, 공시생씨 이거 지면 멘탈에 타격이 좀 있는데요. 공시생씨 아니 또 멈췄어요. 지금 멈췄습니다. 아! 아니, 야, 손목에 이어서 안구까지. 아, 야. 솔직히 공시생씨가 나 진짜 다 이겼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걸 어떻게 지나요? <laughs> 야, 아까 공시생씨 칭찬한 게 약간 좀 부끄러워지네요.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오늘 여자친구 밤 F에 구워주다가 손 베었거든? 아.
아. 근데 또 투겟이야. 야, 뭐야. 야, 자, 좀 살살해, 임마. 아, 무슨 기강 너무 세게 잡네. 자, 이거는 이제 끝날 수도 있습니다. 진짜 이거는 끝날 수도 있어요. 이거 만약에 이거를 이긴다라면 공시생 씨한테도 기회는 아직 남아있습니다. 지금 세트스코어 3대1로 밀리고 있지만, 자, 본진에 또, 야, 근데 probe 또 두 마리 노는 거 보세요. 예, 지금 그냥 정신 못 차리는 거예요. 자, 지금 그리고 공시생 씨가 잘 흔들고 있다라는 거에 대한 반증이기도 합니다. 여기도 probe도 잡았거든요. 이러면서 이득을 천천히, 지금 봐주고 있는 공시생 씨. 자, zealot 또 잡아먹으러 갑니다, 이거. 자, 근데 지금, 아니, 끝내려고 지금 너무 무리하는데요? 지금 일도 제대로 안 하고 일꾼도 제대로 안 찍고 zealot만 찍어가지고 밀겠다라는 건데, 앞마당이 없기 때문에 본진에 있는 two hatchery zergling으로만으로도 이 zealot들을 가볍게 먹어줄 수 있다라는 거죠. 저 사zealot은 안 빡셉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zealot은 5마리 때부터 진짜 좀 힘을 발휘한다고. 저글링이랑 싸울 때 4마리는 별거 없어요. 잡았죠? 이러면서 9시까지? 어쩔 수 없이 99승자도 앞마당 뒤에서 따라가지고는 있는데 또 한 번 zealot의 이 역전의 발판을 마련합니다. 이 zealot. 자, zealot. 자, 이 zealot 근데 또 들켰죠? 또 들켰어요. 이번엔 들켰습니다. 아까는 좀 그래도 잘 막아줬었는데, 야, 공시생씨 집중력 발휘하나요? 야, 근데 진짜 멍청하긴 멍청해요. 3대1로 지금 불리한데 본인이, 예, zealot 한 마리 잡아가지고 지금 좋아하는 모습 잘 봤습니다. 99승아, 너 이거 평생 후회할 수도 있겠다. 어? <laughs> 자, 이게 지금 이 한 번의 판단이 일찍 끝내려고 그냥 상대를 무시했던 이 빌드가 오히려 본인한테 독이 되어가지고 진짜 스노우볼이 굴러질 수도 있어요. 자, 근데 공시생씨, 아니 larva 무슨 키웁니까? 재배합니까? 지금 군뱅이들이, 아니 뭐 인구수가 막혔나요? 오버를 안 찍었나요? 아니 갑자기 게임이 멈췄는데요? 뭐죠 이게? 저 뭐 돈이 그만큼 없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자, 뭐라고? 순천이 형이, 순천자가 또 들어와가지고, 홍구 너가 좋다고 가지고 너네 상태가 저렇다고? 넌 더했어, 임마. 너는 핵도 맞았는데, 임마. 어딜, 어? <laughs> 얘네들은 핵은 안 맞았어, 그래도. 그래도 드론 풍족하게 부팅해주고 있고요. 예. 이길 수 있었던 게임이 세 게임이 있었습니다. 아까 전판 게임과 방금 지금 이 게임, 그리고 아까 비전 켰던 게임. 그거만 아니었으면 솔직히 본인이 할만했었는데, 이거는 뭐 본인 잘못이죠. 아니, 이거, 아니, 본인 이거 방학했나요? 아, 긴장했나요, 공시생씨? 아니, 여기는 돌아가거든요. 여기는 그냥 빠딱빠딱 잘 돌아가는데. 자, 그리고 또 저 이러면 질러 또 나오는 거 막을 수 있을까요? 자, 또 라바 또 놀아요. 공시생 씨가 지금 뭐 연수 다녀와가지고 지금 약간 좀 뭐 정신이 나간 것 같아요. 자, 여기 또 질러 오는 거 보고 취소해가지고 막으려고 하는데. 자, 어쨌든 이거 막으면은 또 모르는 거긴 하거든요. 질러 공업도 아직 안 돼 있고. 자, 질러 공업도 안 돼 있고. 막아야죠, 막아야죠, 막아야죠. 자, 근데 비비기 잘해요, 공시생. 자, 그래도 막을 것 같은데요? 자, 근데 또 여기 또, 아이, 또 저거리 또 질러 들어옵니다. 자, 이것도 반응 못하나요? 자, 본진. 자, 본진. 야, 근데 이거 막으면은 솔직히 공시생 씨도 나쁠 건 없거든요? 자, 근데 공시생 씨, 아유, 아유, 아파요, 아파요. 따끔합니다. 야! 근데 이 친구도 지금 templar를 뽑을 수가, templar 아카이브를 안 지었어요. 이제 올라갑니다. 이러면은 공시생 씨가 할만하죠, 오히려. 자, 정신만 차리면 공시생 씨가 할만합니다. 자, 공시생 씨 바로 도망가는데 꼬리 잡힙니다. 야, 펼쳐요, 펼쳐, 펼쳐, 펼쳐! 야, 그래, 센스있게 펼쳐주면서, 뭐, 뮤탈 피해는 최소화? 편도 아니고. 근데 진짜 여러분들 1600일 것 같다고 하잖아요. 직접 여러분들이 해보세요. 이 친구들 그래도 ladder S는 되는 친구들입니다. S 수준이 이거예요. A에서 S 되는 친구들은 원래 이렇습니다. 자, 근데 또 이제 한방병력 아까는 이거 끝났거든요. 근데 지금은 공시생 씨가 그쵸, 빈집 모션을 저 시간을 벌어줍니다. 오히려 이게 아까보다는 훨씬 더 낫죠, 이게. 자.
자. 한 번 더. 아, 이번에 high templar 끊어주면, high templar 잘 끊었어요, 공시생씨. 히드라가 프로토스보다 업그레이드랑 똑같아요. 지금은 똑같아졌는데 아까까지만 더 좋았거든요. 이러면 무슨 상황이 생기느냐. 토스 병력이 저그 병력을 못 녹여요. 자, 보십시오. 자, 보십시오. 지금 high templar storm 나와 있는데 한번 살짝 피해주면서 공시생씨가 밑에서도 병력들 올라와요. 아까랑은 좀 다른 그림이에요. 이번엔 잘 싸웁니다, 공시생씨. 자, 공시생씨. 자, 잡았어요. 잡았어요. 다 잡아먹었습니다. 다 잡아먹었어요. 자, 이거 쭉쭉 밀고 들어갈 수도 있는 게 공시생씨고 이러면은. 자, 병력 조합 다 터졌죠. 자, 99승. 이 친구. 자, 갑자기 당황스러워요. 갑자기 당황했습니다. 갑자기. 자, 전세 역전. 전세 역전입니다. 전세 역전이에요. 자, 이러면서 공시생씨도, 드론 찍고, 드론 보충! 야, 아주 좋아요. 멀티까지도 먹어주려고 하고. <laughs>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어째 채팅하는 게 더 약간, 오! 공시생씨? 야, 이거 발전하는 빌런인데요? 야, 하면서, 게임하면서 전판이랑은 아예 딴판으로 발전하는 빌런인데요? 야, 무빙이 기가 막힙니다. 또 똥줄 타겠는데요. 똥줄 타죠, 이거 99승 또 한번 다시 한번 뒤로 오려고 하는데, 또 다시 한번 high templar 끊어주려고 하면서 또 뒤로 빠져버리고. 자, 이걸 근데 밀어야 되는데 밀 수 있을까요? 본진에도 지금 히드라가 지금 계속 나오고 있고, 자, 뒤쪽에 또 히드라가 대기해져 있고, 이거 또 쌈 싸먹을 수 있겠는데, 야, 그래도 한방 병력 잡혔는데 병력 다시 잘 모았습니다. 다시 잘 모았어요. 99승. 자, 병력 다시 한번 잘 모았는데, 자, 히드라 업그레이드가 지금 또 되고 있지는 않아가지고 이거 위험합니다. 이거 빨리 수비하러 가야 돼요. 이거 들어옵니다. 이제 열받아가지고. 자, 스톰 나올 수도 있고. 자, 들어옵니다. 들어오는데, 자, 들어오는데 막아주나요? 막나요? 창과 방패 싸움. 창과 방패 싸움인데 이거 뚫리냐? 뚫릴 것 같은데 이게. 자, 업그레이드가 히드라가 안 돼가지고. 자, 스톰이 한 번 더 있었어요. 스톰이 한 번 더 있고. 자, 공시생씨. 자, 공시생씨. 아니, 이거를 또 뚫리면 안 되죠. 아니, 다 이겼던 게임인데. 와, 심각하네요. 야. 아니, 이게 왜 이렇게 되지? 저 돌았나. 이거 한나 오중이 떠중인데?
야, 이거 벌써 끝났나요, 여러분들? 이거 뭐 아까 공시생씨 너무 큰 꿈을 꾸신 것 같은데 제가 강도 조절을 했어야 됐네요. 미리 말하지. 손 안 베었으면 이길 수 있는 건데. 아씨, 야, 기다려봐. 공시생씨, 손 벤 거 저한테 카톡으로 보내보세요. <laughs> 야, 잠깐만, 아니, 진짜. 아야, 진짜 매는 거 아니야, 야, 잠깐만. 야, 예비 경찰 준비생인데 이 정도로 구라치겠나? 아, 믿을게요, 공시생씨. 손 베지 마세요. 아, 믿을게요. 아, 보냄 진짜라고? 아, 왜? 야! 잠깐만. 야, 이거 그냥 빨간 펜으로 칠한 것 같은데, 아닌가? 야, 빨간 펜으로 약간 좀 칠한 것 같은데, 이거? 어? 나 오늘 제사라서 홍구한테 2시간 컷 한다고 함. 근데 다른 놈 제사를 치러버렸네? <laughs> 야, 대기실이 더 재밌는 것 같아, 어? <laughs> 솔직히 키보드 피범벅이래. <laughs> 야, 그냥 공시생 씨랑 너랑 반띵해라. 서로 그래도 열심히 했으니까. 어. 그치, 그 양반 지금 백수인데 그건 너도 마찬가지 아니냐? 뭐 하나 사먹으려면 막막하지. 아니, 지가, 아니, 얘 진짜, 야, 지가 방금까지 공시생씨 무슨 뭐 백수라고 뭐 하나 사먹으면 막막한다고 그래놓고 종교인에게 <laughs> 신이 있다는 나의 여자친구가 있다? 아, 공시생씨 왜 그래, 진짜. 아, 눈물 안 난다. 공시생씨 그래도 <laughs> 떡볶이 먹는데 튀김 배제, 오뎅 국물 배제. 사줘라, 구야, 불쌍하다. 아, 제가 밥 한 끼 사겠습니다. 진짜 공시생씨. 밥 한 번, 예? 아, 예. 아, 지역이 어디신데요? 에? 죄송합니다. 예, 수고하세요. 아유, 예. 멀다. 수고하세요.